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아침에 제가 촬영하면서 오늘 날씨가 구무리하니 날이 많이 흐리다고 금방 눈이라도 올 것 같은 네, 그런 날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 점심시간 지나고 나니까 구름 속에서 살짝 나오면서 또 햇살을 살짝 보여주네요. 그래서 조금 아이들이 분위기가 또 환합니다. 아침에 영상 촬영할 때는 햇살이 없어가지고, 네, 그렇다고 여기다가 또 조명등을 갖다 켜서 촬영할 수도 없고 그래갖고 그냥 조금 음, 어둡긴 한데요. 그냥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햇살이 나와가지고 아이들이 색감도 살아나고 훨씬 환하니 화사하게 좋네요. 네, 일요일 오늘 저는 예, 평택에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 또 이쁜 아이를 찜했더니요. 네, 이렇게 아이들이 배달이 왔네요. 네, 택배가 왔어요. 택배가 왔어요. 네, 영상 준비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제일 기분 좋고 신나는 시간이 언박싱 시간인 것 같아요. 우리 다육맘님들 모두 다 그렇죠. 네, 아이들 뭐 밴드 보고 엑스플랜트나 이런 인터넷, 네, 그런 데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 보시고 주문하셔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네, 받았던 그 아이들 화장지를 삭삭 풀어보는 그 재미가 정말 최고로 설레이고 행복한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네, 택배 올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도 설레이고 그렇지만 이 아이들 화장지 하나하나 예, 미이라 속을 풀어서 어떤 얼굴을 가진 아이들이 나올까 하는 그 순간이 가장 예, 설레이고 네, 그런 시간인데 저도 그런 설레임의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 화장지를 하나하나 풀어갖고 이렇게 이쁜 얼굴들을 쏙쏙 내보여줬네요. 네, 오늘 그러면은 일요일 방울이 소소한 수다 해오른 다육에서 온 이쁜 아이들 <laughs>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언박싱 영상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요. 지난번 우리 해오른 다육에 일요일마다 라이브 실방을 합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소개해주고요. 어, 그 방에서 함께 많은 분들과 대화도 나누고 소통도 하지만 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소개해주시면서 판매도 하는데요. 그래서 일요일마다 이렇게 가서 제가 우리 해오른 다육님 그렇게 판매 실방하는 방에서 응원도 해드리고 또 많은 구독자님들과 대화도 나누고, 네, 이렇게 영상을 준비할 때는 제가 일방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만 드리지만 그 방에 가면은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만날 수 있고요. 함께 올라오는 아이들 보면서 이쁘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고요. 또 저 아이는 어때요? 라고 그런 얘기도 나누고요. 대화로서 여러분들과 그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예, 저 나름 또 즐겁고 재미있는 그런 시간이고 유익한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일요일 해오른 라이브 실방에는 꼭꼭 참여하려고 그런답니다. 물론 바빠서 일이 있어갖고 못 참여할 때도 있지만 어, 웬만하면은 그 방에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이제 우리 해오른 다육님 실방에서 요렇게 이쁜 아이가 있어갖고 요렇게 한 아이를 찜을 했다네요. 네, 요 아이는 춥소 철화입니다. 네, 수형이 너무 이쁘죠, 여러분. 춥소는 정말 물들면은 아주 빨갛게 그렇게 화려한 색깔로 물들어 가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의 솜털도 이렇게 보송보송 있는, 네, 그런 아이인데요. 잎장이 아주 딸딸 묵으면은 아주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는 정말 이쁜 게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쌩얼들을 쫙 이렇게 있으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또 철화를 딴딴 이렇게 두 개를 품고 있는 그런 수형이에요. 네, 수형이 정말 이뻐갖고 제가 바로 보자마자 한 포트 딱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보자마자 냅다 바로 찜했습니다. <laughs> 네, 요 아이는 제가 해오른 다육에서 만 구천 원에 찜을 했어요. 춥소가 생각보다 가격대가 살짝 높아가지고 음, 이 정도 되면은 뭐 한 삼만 원 이 정도 줘야지 살 수 있는데요. 아무튼 만 구천 원 가격도 괜찮고 수형이 너무 이뻐가지고 아마도 지금 안에 풀어서 볼 수는 없는데요. 요 어, 쌩얼들이 요렇게 일렬로 나란히 요렇게 얼굴을 쫙 붙이고 있는 거를 보면은 아마도 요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요렇게 쌩얼이 풀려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요렇게, 어, 철화와 한 몸이고요. 철화가 얼굴 두 개를 요렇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쪽 철화, 네, 뒤쪽에 있는 이 철화가 지금 하나씩 풀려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쫙 풀어져 오면서 여기서도 지금 쌩얼이 하나 있는 거 보면 요것도 결국에, 어, 최종적으로 풀, 풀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도대체 얼굴이 몇 개예요? 쌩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거 철화인데 요게 또 풀리고 나면은 여덟, 아홉, 두, 뭐 한 구두 그 정도 어, 될 수 있도록 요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요거가 철화로 계속 있을지 풀려 나갈지는 모르지만 현재로는 요렇게 팔두, 둘, 넷, 여섯, 여덟, 쌩얼이 팔두이고요. 여기 철화, 예, 철화 요거는 한두로 쳤어요, 그냥. <laughs> 그리고 여기 철화, 딱 엮여 있는 철화 왼쪽으로 한 개 요렇게 톡 튀어나오게, 네, 독도의 그 토끼 꼬리처럼 볼톡 튀어나온 요런 철화가 하나 붙어있는 아주 멋스러운 이쁜 방울이가 엄청 좋아하는 그런 수형을 가진 아이예요. 아, 요 아이 지금 또 이쁜 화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떤 화분에다가 올려줘야 할지 잘 생각해가지고 한번 올려줘 봐야 되겠어요. 아, 정말 이쁜 수형을 가진 그런 춥소 철화입니다. 춥소 철화는 제가 이렇게 만 구천 원에 하나 찜 해갖고 데려왔고요. 네, 그리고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이거 진짜 춥소 철화 하나 요거 뗄랑 주문했는데 너무나 너무나 많은 선물들을 요렇게 보내주셨네요. <laughs> 못 살아요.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방울이 주려고 어, 직접 손수 이렇게 하나하나, 예, 방울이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고르셨다고 연락을 오셨네요. 네, 방울님이 좋아하실 그런 아이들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말씀하시던데 우리 찐님 말씀으로는 해오름님이 예, 방울이 생각하면서 직접 이렇게 고르시고요. 포장도 직접 싸셨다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정말 택배 포장을 얼마나 잘 쌌는지 아이들 진짜 얼굴 손상 하나 없고요. 제가 풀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유, 해오름님 이제 앞으로 정말 어, 저기 뭐지 택배 달인에 아니 그 포장 달인 되겠다고. <laughs> 우리 해오름님, 네, 우리 해오름님 정말 이러다가 진짜 그 다육이 싸는 포장 달인 되겠다고, 달인에 한번 출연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네요. 네, 앞에 보이는 요 아이는 네, 월셔 철화입니다. 네, 월셔 철화이고요. 아주 철화들이 정말 예, 곳곳으로 이렇게 잘 꼬여 있고요. 이렇게 쌩얼도 간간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섞여 있고요. 또 요 안쪽으로는 철화가 풀려 나와 갖고 쌩얼이 된 듯한 네, 그런 수형을 갖추고 있는, 여기도 지금 쌩얼 하나 풀려 나오고 있고요. 예, 쌩얼과 철화가 골고루 이렇게 잘 섞여 있는 이런 수형들이 예, 키워보면은 나중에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철화만 쫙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서로 뭐 호불호는 다르니까 예, 어떤 분들은 이렇게 쌩얼하고 섞여 있는 거 싫어가지고 이 쌩을 풀릴까봐 철화가 물을 많이 주면 예, 이렇게 쌩얼로 풀린다는 그런 어, 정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님들도 이 철화 풀린 쌩을 많은 얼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물도 막 엄청 자주 많이 주면서 막 방그늘에 놔두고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쌩을 풀리라고. 네. 근데 어떤 분은 나는 이렇게 쌩을 있는 거 싫어서 철화만 딱 있는 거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이제 좋아하는 성향은 자기 개인의 괴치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다르긴 한데, 방울이는 이렇게 쌩얼과 철화가 함께 이렇게 공존하고 있는 요런 수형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방울이 이거 월셔 철화는 갖고 있지 않는데 어떻게 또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아시고 이렇게 어, 방울이가 없는 월셔 철화를 이렇게, 그것도 대품이에요. 아주 대품인데 월셔 철화를 이렇게 예, 하나에 보내주셨네요. 아우, 너무 이거 가격도 꽤 하는 그런 아이인데, 네, 요 아이는 월셔 철화 요 아이는 가격은 네, 사만 원 정도 한다라고 그러네요. 혹시라도 보시고 월셔 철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우리 예, 상단에 제가 우리 해오른 다육의 찐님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요. 어, 찐님께 요거 주문하시면 돼요. 지금 음, 배송 싸려고 물을 많이 말려갖고 잎장들이 쪼글쪼글한데 요거 식재해가지고 물 주고 잎장 활짝 펼치면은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이쁜 모습으로 성장해갈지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유망주인데요. 또 식재해서 물 빵빵하게 먹여갖고 이쁜 얼굴로 이렇게 활짝 펼쳐서 멋진 수형으로 갖춰져 가는 모습들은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또 앞으로 계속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월셔 철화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래요. 네.
그리고 또 다음 두 번째 아이는 아우, 방울이가 갖고 있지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 정말 방울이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아주 핑크핑크하고 잎장도 오동통하면서 동글동글한 잎장 라인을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네, 요런 아이는 파, 요 프라다는 꼭 그 지난번에 제가 이쁘다고 데려왔던 라우이 에스피를 꼭 닮은 듯 싶은 그런 아이인데 굉장히 뽀얀, 예, 요런 뽀샤시한 분을 바르고 있고요. 손톱 끝과 요렇게, 네, 잎장 라인들이 아주 핑크한 색감으로 물들어가는 그런 아주 귀여운 그런 아이네요. 네, 요거는 요렇게 이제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런 사각 포트인데요. 아주 작고 귀엽고 앙증맞은데 아주 얼굴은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딸딸 요렇게 잘 굳혀진 그런 아이네요. 요즘 요런 아이들이 되게 인기 많아요. 모종 포트에 심어져 있으면서 육 센티미터짜리 그냥, 예, 그런 배양 포트에 심어져 있으면서도 아주 어린 그런, 예, 입구에서 금방 태어난 어린 아가들이 아니라 몇 년씩 이렇게 짱짱 굳혀져 갖고 정말 따글따글 굳혀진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 유행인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인스타그램에 보면은 굉장히 작년, 재작년부터 일본 쪽에서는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육 센티미터 그 배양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주 짱짱 굳혀진 그런 아이들을 미니미니한 미니 콩분에 심어가지고 그렇게 한 모습들의 사진을, 네, 인스타그램 그 인친들께서 올려주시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많이 봤는데, 요즘 최근 들어갖고 저희 판매 영상에도 보면은 그렇게 아주 배양포트에 심어져 있는 미니한 그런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런 또 흐름의 추세를 그렇게 또 읽어볼 수가 있어요. 일본이 확실히 보면은 우리나라보다 항상 그 유행은 선도적으로 좀 앞서가는 그런 성향이 있어갖고 저는, 어, 그런 그 인친들, 일본에 계시는 인친님들께서 올려주시는 그런 사진들을 보면서 아, 저런 것들이 요즘 또 유행을 약간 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보내주신 아이가 알리암스라는 그런 아이예요. 알리암스, 꼭 약간 그 화이트 미니마를 닮은 듯 싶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오래 묵었다는 게, 예, 요렇게 잎장이 층층이 요렇게, 음, 잎장 층수가 굉장히 많고요. 얼굴은 자그만하니 요렇게 딱 붙여져 있는데요. 잎장 층수가 많아서 요 아이도 꽤 오랜 세월 묵은 그런 아이 같아요. 네, 잎장이 요렇게 뒤쪽으로 아주 핑크한 색감이 물들어가고요. 네, 안쪽으로는 뽀샤시하게 요렇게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생장점 안쪽은 아주 연두한 요런 옥빛을 띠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이쁘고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영상에 보여지는 모습도 굉장히 이쁘지만 실물로 보는 모습도 굉장히 이쁘답니다. 여기 깁장이 함께 생활하는 동생들이 오더니 바로 보자말자 프라다랑 프라다 찜, 알리암스 찜 그러는데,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구매하시고 싶어도 없대요. 완판돼 가지고 제가 미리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요거 이뻐서 더 가질 수 있냐라고 제가 찐님께 미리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는데, 알리암스랑 프라다 네, 요런 아이들은 지금 벌써 완판돼 갖고 지금 물량이 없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판매할 수 있다라고는 못 올려드리고 요렇게 해오른님께 선물 받았다고 여러분들께 허-, 선물 언박싱으로만 <laughs> 보여드릴게요. 요거 네, 알리암스 이쁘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완판되고 없답니다. 다음에 혹시 또 물량이 재입고되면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리암스입니다. 정말 이쁘죠? 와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해오른 다육님 고맙습니다. 잘 키울게요. 음. 요거는 지금 포트에서 뽑혀가지고, 예, 뿌리만 요렇게 싸서 와가지고 제가, 어, 앉혀놓기가 힘들어갖고 누워있으면 이쁘지 않으니까 그래도 요 속 들어갈 수 있는 화분을 하나 가져와가지고 꽂아놨는데, 요거는 원종 라라라는 그런 아가입니다. 네, 실방 시간에 나왔는데요. 제가 찜을 할까 말까 하면서 망설이고, 어, 찜을 안 했어요. 계속 지금 화분을 늘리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찜을 안 하고 있었더니 우리 또 해오른 다육님께서 요거 또 방울님 좋아하실 스타일이라면서 요렇게 또 보냈네요. 목대가, 목대가 네, 아주 목대가 그냥 뭐 꿀벅지예요. 꿀벅지, 꿀목대. 아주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더 두꺼운 그런 꿀목대를 하고 있는, 오랜 시간 동안 잘 굳혀진, 네, 그런 아이네요. 네, 그리고 요거 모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주 자구들을 이렇게 다섯 개씩 품고 있는 그런, 예, 원종 라라이네요. 네, 원종 라라 요렇게 또 한 포트 선물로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섯 번째 이렇게 선물을 또 보내주셨는데요. 네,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와, 그런데 라즈베리 아이스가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진 얼큰이 라즈베리는 방울이 처음 봤어요. 네, 방울이가 라즈베리 아이스 굉장히 군생을 잘 이루고 있는 그런 아이도 있는데요. 얼굴들이 뭐 요런 한 삼분의 일, 사, 이분의 일 크도, 이 이분의 일 사이즈 정도 되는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는 얼굴이 굉장히 커요. 직경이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요거 물 고파갖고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데 십 센티미터면은 물 활짝 펼치면 십이 센티미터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야, 대박이에요. 외두짜리인데 요렇게 대박 얼큰이, 네, 라즈베리 아이스네요. 속에 자구들을 송송송 품고 있어요. 요거 보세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돌아가면서 지금 자구들을 네, 돌아가면서 송송 품고 있는데, 요 아이들 이제 자구 커 나오면서 물론 군생을 이루겠지만, 라즈베리 아이스 이런 그 베리류 아이들은 자구를 굉장히 잘 달고 군생을 잘 이뤄가는, 네, 그런 성향의 아이들이긴 하지만, 이렇게 와, 얼굴 외두에 이렇게 얼큰이 또 라즈베리 아이스는 제가 또 처음 만났네요. 네, 라즈베리 아이스 여러 포트 있긴 하지만 이렇게 또 이쁘게 또 보내주신 우리 해오른 다육님의 정성이 담겨있는, 네, 마음이 담겨있는, 사랑이 담겨있는 라즈베리 아이스, 또 방울에게는 더더욱 갖고 있는 이쁜 아이들보다 더 특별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오늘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월셔 철화와 그 다음에 프라다, 또 알리암스, 원종 라라, 그리고 네, 라즈베리 아이스까지 이렇게 방울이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네, <laughs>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요거를 판매 매장을 돌면서 저한테 줄 거라고 우리 해오른 다육님께서 하나하나, 예, 방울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골라가지고 싸서 보내주셨다는 그 마음이 어찌나 어찌나 <laughs> 고마우신지, 네, 정말 그냥 뭐 있는 거 하나 뚱 이거 줄까 저거 줄까 해가 뚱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이거는 방울님이 좋아하는 스타일 이러면서 골라서 보내주신 그 진짜 섬섬한, 네, 섬섬한 섬섬 옥수 같은 그런 마음이 담겨있는 선물, 네, 우리 해오른 다육님의 사랑이 가득 담긴 그런 선물이네요. 방울이에게는 그 어떤 선물보다 크고, 네, 행복한 그런 선물이네요. 네, 해오른 다육님 그리고 찐님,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쁜 아이 보내주셨어요. 방울이가 이쁜 화분에 올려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또 이쁘고, 네, 멋지게 한번 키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요일 저녁 오늘은요, 네, 해오른 다육님께서 방울이에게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신 아이들과 해오른 다육님께 찜에서 내려온 춥스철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방울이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